자, 오늘도 어김없이 Kim Si hwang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종모양 알림 설정도 부탁을 드립니다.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노드 확인해 보니까 어, 다 정상으로 돌아왔더라고요. 꾸준하게 목표 이십 점 목표 잡고 끝까지 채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pinetwork 트위터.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없죠. 팔 일이 마지막 소식. 팔로워 보죠. 사백이십구 점 구만 그대로 잘 있습니다. 팔로워 숫자가 언제쯤 반등해서 올라갈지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코리안 티처로 들어왔습니다. 함께 보면 지금 당장 파이를 사기 위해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채굴했으니까요. 하지만 이 단계에서는 파이를 조용히 붙잡고 있는 것도 나쁜 생각은 아닙니다. 현재의 알트코인 사이클에서 이더리움, 솔라나, 비엔비와 같은 주요 대형 알트코인은 이미 가격 급등을 보였습니다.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것은 다음 주기, 즉 그 다음 단계입니다. 현재 파이를 포함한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코인의 커뮤니티조차도 자신의 프로젝트를 의심하고 사기라고 부르는 보유자로 가득합니다. 이것은 참으로 인내심의 싸움입니다. 파이의 가격에만 집중한다면 이 순간은 바로 침착함을 유지해야 할 순간입니다. 파이를 지갑에 넣어두고 잠시 잊어버리세요. 적절한 시기가 올 것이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다른 코인을 예로 들어서 봤죠. 스택스를 예로 들어서 봤는데 그 차트를 보시니까 어떤 것 같아요? 존버는 승리한다는 게 바로 나타났죠. 그런 모양의 알트코인들이 수두룩합니다. 그 스택스라는 종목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상장하자마자 죽어 없어지는 코인은 드물고 반드시 보여줍니다. 전고점을 넘어서 그 이상 천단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존버는 승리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닥터 알트코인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코인의 대변인 역할을 맡고 계시죠. 자, 내용을 보면 아직 실물 자산 알더블유에이에 대한 제 영상을 보지 않으셨다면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판 박사님이 실제 자산을 체인에 가져오기라고 말했을 때 의미했던 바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면서 닥터 알트코인 아저씨의 유튜브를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 규모인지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지금 보면은 어, 구독자가 천삼백 명 정도 있고요. 조회수는 오백칠십사 회, 어, 유튜브의 규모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죠.
This is Doctor Altcoin.
내용을 잠깐 보면
R W A tokenization and when Valor Incorporated, a NASDAQ-listed subsidiary of D.
자, 에이아이 목소리 같죠? 딱 봐도. 자, 에이아이 목소리면은 이제 유튜브로 성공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자, 트위터에서 주로 이제 활동하시고 유튜브로 이제 확장을 하셨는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는 것 같지는 않다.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알더블유에이는 어, 미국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좀 밀어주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하지만 그게 있습니다. 그 엔에프티, 과거에 그 엔에프티 광풍이 일어났었죠. 엔에프티가 그냥 몰락을 해버렸어요. 예전에 뭐 원숭이 그림 하나에 뭐 몇억 뭐 이런 거 보셨잖아요. 그거 다 죽었습니다. 엔에프티 시장이 지나고 나니까 거의 뭐 사기처럼 판명이 났죠. 그 당시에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가격으로 말도 안 되는 그림들을 사고 팔았었죠. 오픈시라는 사이트에서 어, 사고 팔고 했었는데 아무런 가치도 없는 것을 똑같은 그림들을 가격을 붙여서 팔아먹고 있는 거예요. 그거의 거품이 싹 꺼지면서 엔에프티는 더 이상 발전할 수가 없을 겁니다. 자, 알더블유에이는 다시 유행이 돌아오고 사그러들고 계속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자, 닥터파이로 들어왔습니다. 중국 쪽 아저씨죠. 자, 밑에 캡처가 올라왔는데 코인들이 뭐 난리 났죠. 마이너스 팔십팔 퍼센트, 뭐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 전부 다 죽었죠. 바이낸스의 전 창업자 창펑과 그의 아내 때문에 암호화폐가 망가졌습니다. 누가 개입할 건가요? 에스이씨는 서둘러 창펑을 조사하고 그를 백 년 더 감옥에 가두고 백억 달러의 벌금을 부과해야 합니다. 이런 종류의 도적질은 정말 어처구니 없습니다. 암호화폐 업계의 리더로서 그는 투자자들에게 도박을 부추기고 비엔비 체인에서 밈코인의 발행과 거래를 적극적으로 홍보했습니다. 단 이틀 만에 피해가 엄청났습니다. 자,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시기에 솔라나의 밈코인이 광풍이 또 불었었죠. 그것도 전부 다 망해서 없어지고 지금은 이제 비엔비 체인의 밈코인이 이렇게 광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결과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아무런 가치도 없는 쓰레기 코인들, 밈코인들의 최후, 그냥 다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이런 밈코인들을 이 창펑이 홍보를 했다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언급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정신 차려보면 아, 아무런 가치가 없구나. 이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마이너스 팔십팔 퍼센트 이렇게 찍히는 거죠. 밈코인은 어, 절대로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자, pinetwork 멤버스로 들어왔습니다. 파카 아저씨죠. 캡처가 이렇게 올라왔고요. 내용을 보면 니콜라스 박사님 말씀하시고 웃으시는 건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 하지만 파이에서 피가 나고 있습니다. 현재 영 점 이이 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역대 최고치 대비 팔십칠 퍼센트 하락한 수준입니다. 비참한 최저 수준입니다. 당신은 지난 몇 년 동안 당신이 주장했던 모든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오픈 mainnet을 시작한 지 팔 개월이 지났지만 당신은 반중앙화된 방식이라 할지라도 프로젝트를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지 못했고 당신의 제품의 미래 방향을 알고 있다는 것도 증명하지 못했습니다. 앱은 어디에 있나요? 공동체 정신은 어디에 있나요? 탈중앙화는 어디에 있나요? 파트너십은 어디에 있나요? 파이에 대한 수요는 어디에 있나요? 아니면 지역사회에 큰 기여를 하지 않으면서도 급여를 즐기기로 결정하셨나요? 자, 엄청나게 따끔한 문장들이 올라왔습니다. 역시 파카 아저씨답게 아주 날카롭게 글을 적어줬습니다. 자, 여기 보면 앱은 어디에 있나요? 여기서 이제 생각해 볼 건 우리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앱에 새로운 기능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죠. 비록 그것들이 전부 다 테스트 버전이고 정식 버전은 하나도 없죠. 그렇지만 시간이 흘렀을 때 정식 버전이 나올 것이고 그때는 이제 제 기능을 하면서 앱이 더 발전된 방향으로 나아가겠죠. 시간은 물론 한참 걸릴 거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우리 파이코인의 체인도 업그레이드 중인데 요것도 아직 마무리가 안 됐으니까 이것조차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좀 서둘러서 좀 체인도 업그레이드 되고 그리고 오픈 소스도 좀 공개하고 smart contract도 시행하고 좋은 방향으로 좀 이끌어주면 좋겠습니다. 가격이 지속적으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언제쯤 반등을 할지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음. 자, 파이코어 그룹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 DeFi 탐색, 파이 방식, 개척자들은 이제 다음을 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토큰 교환, 유동성 추가 또는 제거, 에이엠엠 메커니즘 이해, mainnet 출시 전 DeFi를 안전하게 배워보세요. 이 testnet 단계는 교육, 실험 및 권한 부여에 관한 것입니다. 자, 우리 앱에 어, 들어와 있는 기능이죠. 테스트 해볼 수 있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공부해 볼 수도 있습니다. testnet에서 진행되고 있고 mainnet으로 그 정식 버전이 나오기까지는 역시 앞에서 말했듯이 상당한 기간이 걸릴 거라고 봅니다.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에이아이 사진이 올라왔고요. 아직 여기 있습니다. 파이 해커톤 이공이오 진짜 파이 앱을 만들어 보세요. 진짜 유틸리티를 만들어 보세요. 십육만 파이 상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주요 날짜 팔월 십오일부터 해서 시월 십오일, 이제 오 일 남았죠. 최종 제출까지. 누가 준비됐나요? 자, 일 등은 누가 차지할 것인가? 정말 실용적이고 정말 유용한 앱이 일 등으로 선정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자, pinetwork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심슨 가족의 모습이 보이네요.
우리 세계의 통화, 정치, 경제, 사회 시스템을 영원히 바꿔놓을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pinetwork. 자, 상당히 거창한 문장이죠. 세계 거의 전체를 어, 바꿔놓을 그런 시대로 가고 있다. 그 중심에 파이코인이 있다. 어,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힘든 시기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존버는 승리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떠올리면서 끝까지 채굴이 안 되는 그 순간까지도 함께 힘 모아서 채굴해 나가도록 하죠. 자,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종모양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Kim Si hwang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파이월드에게 메가커피 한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